배우 수현, 39, 김수현의 결혼 생활이 5년 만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수현, 5년 혼인 생활 마감. 23일, 수현은 최근 3살 연상인 사업가 차민근, 42, 매튜 샴파인 씨와 합의 이혼했다고 합니다. 2019년에 결혼한 두 사람은 5년간의 부부관계를 마무리했습니다. 이혼 사유와 자녀 양육 문제는 비공개로 남았습니다. 수현과 차민근은 결혼 이듬해 9월에 딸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은 2019년 12월 14일 서울 중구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웨딩마치를 울렸습니다. 교제 사실을 공개한 지 4개월 만에 결혼에 이르러 화제가 됐습니다. 특히 연예인과 젊은 기업인의 결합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5년 만에 부부의 연을 끊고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수현의 남편은 누구? 직업. 2005년 한중 슈퍼모델 콘테스트 우승자 출신인 수현은 다음 해 SBS 드라마 게임의 여왕으로 연기 데뷔했습니다. 이후 도망자 플랜 B 2010, 로맨스타운 2011, 브레인 2011, 스탠바이 2012, 7급 공무원 2013, 몬스터 2016, 키마이라 2021 등 여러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수현은 뛰어난 영어 실력과 연기력으로 2015년 마블 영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 캐스팅되어 할리우드에 진출했습니다. 이어 다크타워, 희망의 탑 2017, 최근 넷플릭스 시리즈 경성크리처 2023에서 2024 시즌 1에서 최종 보스 마에다 역을 맡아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지난 6월 종영한 JTBC 드라마 히어로는 아닙니다만에서는 비행 불가 캐릭터 복동이 역으로 색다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현재 수현은 10월 9일 개봉 예정인 영화 보통의 가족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수현의 국내 영화 데뷔작입니다. 수현의 전 남편 차민근은 2019년 10월까지 글로벌 공유 오피스 기업 위워크의 아시아 태평양 총괄이사 겸 한국 대표를 역임했습니다. 현재는 부동산 중개 플랫폼 동네를 운영하는 프롭테크 기업 덴코리아의 CEO입니다. 그는 미국 뉴저지 가정에 입양된 한국계 미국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수현 차민근 첫 만남 재조명. 2021년 SBS 예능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서 2005년 슈퍼모델 대회 동기이자 16년 지기인 이연희를 찾아온 수현의 모습이 방영됐습니다. 이날 수현 외에도 슈퍼모델 동기 배우 지소연, 사업가 이유정, 지소연의 남편 배우 송재희도 함께했습니다.
막내 이유정이 선배들에게 결혼 조언을 구했습니다. 2019년 12월 재미교포 사업가 차민근과 결혼한 수현은 잘 다투지 않는다. 남편이 과묵하다고 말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수현은 남편은 개인 공간을 중시한다. 내 공간을 먼저 존중해줘서 나도 그렇게 한다며 서로 간섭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또 수현은 아무리 힘들거나 기분 나빠도 남편은 일찍 잔다. 나도 단순해서 금방 잊는다며 부부의 화목 비결을 설명했습니다. 딸 양육에 대해서는 나만 고생하는 것 같다. 남편은 육아를 즐기고 힘들면 쉬어. 내가 할게 하는 스타일이라며 늘 경청하는 남편을 소개했습니다. 차민근과 연애 전 봉사활동으로 만난 수현은 2년간 친구로 지내다 자연스레 사랑이 싹 텄다고 합니다. 수현은 해외 혼자 다니다 보니 나보다 인맥 넓고 사교성 좋은 사람이 멋있어 보이던 때 딱 만난 것 같아라며 남편에게 반한 순간을 회상했습니다.